첫 번째 문제가 조금 쉬웠던 것 같아서 난이도를 조금 높여볼까 해요. 문제입니다. 운전하면서 스마트폰 보는 거 정말 위험한데요. 만약에 적발이 되면 승합차는 7만 원의 벌금을 낸다고 해요. 그렇다면 승용차의 벌금은 얼마일까요? 네! 얼마죠? 땡. 네. 네.
정답! 정답!
땡. 잠시만요. 잠시만요. 제가 하나 너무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 하나, 둘, 셋 하면 동시에 한번 자, 손 내려주시고요. 하나, 둘, 셋! 아, 여기 빨랐어. 정답 6만 원입니다. 올라주세요.